미국 텍사스주에서 한반도의 평화와 통일을 염원하는 뜻깊은 행사가 열렸습니다. 지난 24일 미국 텍사스주의 미연방 총한인회는 창립 75주년을 기념해 제1차 차세대 리더스 통일 포럼을 개최하고 미주한인 사회의 통일에 대한 의지를 대내외에 널리 알렸습니다. 이번 포럼에는 조바튼 전 연방 하원의원, 제이시 제튼 전 텍사스주 하원의원, 성영준 전 캐롤턴 부시장 등 미국 정계 주요 인사들이 참석해 이목을 끌었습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의 특사이자 영적 멘토로 알려진 마크번즈 목사와 트럼프 선거 캠프에서 행사의 디렉팅을 맡아온 메리 플린까지 자리를 함께해 더욱 큰 관심을 모았습니다. 행사에서는 평화를 수호하는 데 기여한 인사들에게 평화 메달이 수여됐으며 시상은 정명훈 미연방총한인회 총회장이 직접 맡았습니다. 또한 대한민국 경상도에서 발생했던 산불 피해 복구를 위한 기금 전달식과 박재성 훈민정음기념사업회 이사장의 서예 퍼포먼스, 차세대를 위한 장학금 전달식도 함께 진행돼 행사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이번 포럼은 정명훈 총회장의 폐회사를 끝으로 성황리에 마무리되었는데요. 행사를 주최한 한인회는 평화와 통일이라는 의미를 다음 세대에 이어가고자 이번 포럼을 신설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미연방 총한인회는 올해로 창립 75주년을 맞았으며 정명훈 총회장은 한국 고유의 문화를 보호하고 세계에 널리 알리기 위해 김치, 태권도, 한복, 한지, 3.1절, 광복절 등을 텍사스주에 공식 등록하는 등 활발한 문화 외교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상 케이토탈 채널이었습니다.